한번 이제 예제를 풀- 제일 좋은 거는 실제로 한번 example 한번 풀어보는 게 제일 좋겠죠. 자, 저걸 어, lattice 구조로 lattice 구조로 어, 그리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시스템의 이 필터의 시스템, 필터 똑같은 말이죠. 시스템의 stability를 판정하라. 우리가 저번에 한번 얘기를 한 것 같은데요. All-pass 시스템의 어, stability를 판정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면 이 케이엠 있죠. Reflection coefficient, 이게 디엠이었죠. 이 디엠의 절대치가 일보다 작으면 요 all-pass 시스템이 stable해요. 요거만 판정하면 돼.
왜? 그 이유는 뭐냐면요. 요, 여기다 잠깐 말씀드리면, 저 디엠, 디엠지가 있다고 그럽시다. 디엠지가 아까 일 플러스 디원 Z inverse 디엠 Z 마이너스 M이죠. 그죠? 자, 이걸 우리가 인수분, 어, 이걸 갖다 우리가 근을 구했다고 그럽시다. 그러면 이게 M차니까 근이 N개 존재하겠죠? 이걸 갖다 우리가 이렇게 씁시다. 일 마이너스 피원 Z inverse 일 마이너스 피투 Z inverse 일 마이너스 피엠 Z inverse. 이게 피아이 i가 일에서 M 이거 뭐냐면 근입니다. 저렇게 쓸 수 있겠죠. 근을 구했다면. 그죠? 이게 요걸 영으로 두면 피원, 요거 영으로 두면 피투, 그죠? Z가 피투, 요건 Z가 피엠이 되니까 근 N개가 존재할 거 아닙니까? 그죠? M차 다항식이니까. 맞아요? M차 다항식은 근이 N개 존재하죠. 그걸 갖다가 내가 적당히 뭔지 모르겠지만 이걸 갖다 피원, 피투가 피엠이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모든 causal, causal 시스템은, causal 시스템은 stable 하기 위해서 어떻게 됩니까? 모든 근이 어떻게 돼야 되죠? 모든 근이 stable하기 위해서, causal 시스템이 stable하기 위해서는 pole이 다 뭐예요? 단위원 내에 존재해야 되죠. S plane에서는 left half plane에 근이 다 존재해야 되고, 그죠? Z plane에서는 단위원 내에 존재해야 되는 게 요거의 반경이 좀 더 일보다 자, 작아야 되겠죠. 왜냐하면 모든 pole이, 모든 pole이 이 단위원 일 내에 pole들이 존재해야 되니까 반경이 다 일보다 작죠. 그죠? 요, 요 길이가 일이니까, 반경의 길이가 일이니까 pole들이 요 안에 존재해야 되니까 다 모든 i에 대해서, 그죠? 모든 i에 대해서 피아이가 일보다 작아야 되죠. 자, 그러면 디엠은 뭡니까? 디엠. 여기서 디엠은 뭐가 되죠? 가장 높은 차, 높은 차, 아, 이거 잘못됐네. <laughs> 또, 또 실수했네. 이거 다 마이너스 원이죠. 그죠? N개가 있어야 되니까. 그래요. 여기 Z가 피엠, 요건 Z가 피투, Z가 피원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높은, 제일 높은 차수는 요거 곱한 거, 요거 곱한 거, 요거 곱한 게 가장 높은 차수잖아요. 자, 그럴 때, 어, 이, 이게 지금 당, 문제는 이거 마이너스 일이 지금 홀수냐 짝수냐에 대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바뀌죠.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하죠. 일의 M승, 그죠? 그 다음에 뭐예요? 피원 곱하기 피투 곱하기 어디까지?
그죠? 이렇게 곱하면 가장 높은, 차수가 가장 높은 건 요거 전체를 다 곱한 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요게 stable한 시스템이면 모든 피아이가, 모든 i에 대해서 피아이가 일보다 작죠? 그러니까 결국 디엠이 어떻게 돼야 돼? 일보다 작은 걸 갖다 쭉 곱하면 또 어떻게 돼? 일보다 작게. 그래서, 그래서 뭡니까? 이게 뭐였어요? Reflection coefficient잖아요. 그죠? 그래서 reflection coefficient가 일보다 작으면 all pass 시스템 분모가 다 뭡니까? 다, 근이 다 단위원 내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stable하다는 거죠. 그래서 요것만 판정하면 돼. 케이엠이, 케이엠이 일보다 작다는 것만 보면, 아, 요 all, M차 all pass 시스템이 stable하구나. 그죠? 판정이 되, 되, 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여기서 stability 판정하는, 자, 맨 처음에 뭘 계산해야 됩니까? 지금 삼 차니까 반사계수 케이쓰리 계산해야 되죠. 케이쓰리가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디쓰리죠. 사분의 일이죠. 예. 케이쓰리가 일보다 작으니까 일단 요 삼 차 all pass 시스템 stable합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뭘 계산하냐면 에이투. 에이투를 계산해야 되죠. 에이투의 우리 그 계수 에이투, 에이투지에 대한 디투지, 엔투지. 자, 그러면 디투지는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디투지는 일 플러스 디원 prime G inverse 디투 prime G 이렇게 돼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요거 계산해야 되고 요거 계산해야 되는데, 그죠? 요 계산하는 거는 요 공식 우리가 만들어 놨죠. 자, 디투 prime부터. 자, 이게 이제 반사계수 케이투입니다. 이 차에서 반사계수는 요겁니다. 그죠? 이 차에서, 일, 삼 차에서는 반사계수 요거 있죠. 가장 높은 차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요겁니다. 아, 요거 디투 prime.
디투 prime은 자, 공식. 예. 자꾸 쓰다 보면 연습 문제 몇 개 풀다 보면 자연스럽게 외워지죠. 자, 어떻게 됩니까? 일 마이너스 K 뭐예요? 바로 위에 거. 위에 거 써야 돼요. 그죠? 예, 케이 쓰리 제곱. 그 다음에 뭐예요? 뭐, 그럼 D, 디쓰리로 할까요? 막 이렇게 공식을 일단, 저 D, 디쓰리 써도 되고 케이쓰리 써도 되고, 그죠? 그 다음에 뭐예요? T일 때는 디투 빼기 케이쓰리, 그 다음에 지금 삼, 요거, 요거 K에 있는 삼 있죠? 삼 엠 마이너스 I죠? 요거 I, 요거 이죠? 네? 공, 공식대로 적용했어요. 자, 그러니까 이건 뭐가 됩니까? 일 마이너스 디쓰리 제곱 디투 마이너스 디쓰리 디쓰리 디원. 자, 그러면 요거는 일 마이너스 디쓰리가 바로 뭐예요? 사분의 일, 사분의 일의 제곱. 그 다음에 디투가 얼마예요? 요게 디원, 디투, 요게 디쓰리잖아요. 그죠? 디투는 요거죠? 이분의 일 마이너스 그 다음에 사분의 일, D, 케이쓰리 사분의 일, 그 다음에 디원, 디원은 뭐예요? 사분의 삼이죠. 자, 요걸 전개하면 십육분의 일, 십육분의 십육을 하면 되니까 십육분의 십오. 그 다음에 이쪽도 십육으로 다 통일해버리면 뭐가 돼요? 팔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십육, 육이 상쇄되니까 뭐가 돼요? 십오분의 오죠. 그러니까 삼분의 일. 자, 그래서 이 차도 어떻게 됩니까? 일보다 작죠? 이 차 all pass도 다행히 stable합니다. 삼 차도 stable했고 이 차도 stable하죠. 자, 그 다음에 또 뭘 계산해야 돼요? 디원 prime, 그죠? 디원 prime은 마찬가지로 일 마이너스 케이쓰리 제곱분의 어, 일이니까 디원 마이너스 케이쓰리, 그 다음에 뭡니까? 디쓰리 마이너스 일.
아까는 삼 마이너스 이 인덱스 요거입니다. 이게 요거 요거 인덱스 요거 요 뒤에, 그죠? 이런 건데 어떻게 됩니까? 일 마이너스 디쓰리의 제곱 디 원 마이너스 디쓰리 이제 디투죠. 디투. 자, 그래서 이거 하면 어떻게 됩니까? 마찬가지로 십육분의 십오고 분모는 그 다음에 디원 얼마? 사분의 삼 마이너스 그 다음에 사분의 일, 그죠? 케이쓰리가 사분의 일이고 디쓰리, 그 다음에 디투가 와야 돼요. 디투가 요거 이분의 일. 네. 그러면 마찬가지로 십육분의 십오에 십육분의 요거는 십이, 팔이니까 마이너스 이인가요? 그죠? 그럼 십육, 십육 예, 상쇄되고 십오분의 십이죠? 그러니까 얼마야? 삼분의 이. 그죠?
교수님, 저거 뭐지? 디엠을 항상 그 M을 삼일 때라고 항상 해석한 겁니까?
어?
그러니까 저 방금 일 도 할 때도 케이 쓰리라고 했고 저것도 케이 투라고, 아 케이 쓰리 둘 다 케이 쓰리로 했는데 그럼 문제 풀 때는 조건을 뭐 에이 쓰리에 뭐 Z 이렇게 돼 있어서 그러면 케이 쓰리로 다 한 겁니까?
일단 어, 요거 삼 차에서 이 차로 나눌 때 요걸 이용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차에서 일 차로 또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때는 요거, 요거 개수, 요 개수를 또 적용하고. 자꾸 이제,
그러니까 저기 디 원 다시 구할 때 저기 일 마이너스 케이 쓰리 제곱 이렇게 했잖아요.
그래, 요거와 똑같이.
어, 그러니까 그때는 M을, M은 무조건 뭘 것 같아?
예. 똑같이. 예. 자, 그러면 삼분의 문제 없죠. 자, 그래서 이, 어, 이 차항은 이렇게 됐다는 얘기죠. 이 차 all pass 시스템의 분모는, 자, 요게 일 차죠. 일 플러스 일 차 삼분의 이 Z inverse. 그 다음에 이 차, 요거, 요거죠. 요거는 어디 가네? 삼분의 일이죠. 삼분의 일 Z 마이너스. 그죠? 아, 아, 아. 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이 Z inverse 플러스 삼분의 일 Z, 그 다음 거꾸로 삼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이 Z inverse 플러스 Z. 이 차 all pass 시스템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죠?
순서를 거꾸로 하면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차에서 이제 일 차, 일 차로 가면 되죠. 자, 일 차는, 일 차는 요 이 차 요거처럼 디원지 일 차의 분모 디원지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또 요가 개수가 또 달라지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일 플러스 디원 Z inverse 이렇게 된 디원 하게 되면 이 삼 차에서 우리가 D를 써먹었잖아요. 그죠? 다른 인데 notation을 바꾸기 위해서 double prime, 그죠? 이렇게 이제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거만 우리 이제 계산하면 되잖아요. 그죠? 디원 prime을 계산하면 되죠. 자, 디원 prime 공식은 자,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까 요거, 요 recursion하고 똑같이 바로 앞에 차수의 reflection coefficient가 뭐였어요? 케이투, 그죠? 케이투 제곱, 그 다음에 뭐예요? 디원 prime. 지금 prime에서 double prime으로 바꾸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뭐예요? 디 케이투 또는 디투, 그죠? 디투 지금 prime, 디투 prime, 그 다음에 뭐예요? D prime, 여기 지금 뭡니까? 지금 이 차에서 요 index i니까 이 마이너스 일이죠. 맞아요? 요거, 요, 여기 지금 여기 이 차에서 일 차로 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를 대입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걸 뭐냐, m이 지금 이 빼기, 그 다음에 요 인덱스를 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에서 요 인덱스를 빼면 되잖아요. 그죠? 일. 그죠? 이렇게. 자, 그럼 아까 케이투 계산해 놨어요. 케이투가 삼분의 일이죠.
교수님, 분모도 그러면 케이투 prime 제곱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요거 디투 prime 해도 되고, 예. 요게 D, 디투 prime하고 똑같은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일 마이너스 어, 디투, 케이투가 아까 삼분의 일이었습니다. 삼분의 일의 제곱. 그 다음 디원 prime은, 디원 prime은 요거죠. 요게 디원 prime, 요게 디투 prime이죠. 디원 prime은 삼분의 이, 삼분의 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그 다음에 디원이죠. 디원 prime, 아까 삼분의 디원 prime은 삼분의 이였습니다. 네, 삼분의 이.
자, 그러면 이거는 구분의 팔, 그 다음에 구분의 육 마이너스 이죠. 구 상쇄하면 팔분의 사니까 네, 이분의 일이 나오네요. 그죠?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요게 뭐죠? 반사계수 케이원이죠. 그래서 케이원도 일보다. 그래서 요거는 세 개가 다 일보다 작죠. 요거는 always stable. 저거는 시스템이 항상 stable 합니다. 케이원, 케이투, 케이쓰리 일보다 작으면 저거는 이 시스템은 항상 stable합니다. Always stable. 자, 그러면 요걸 갖다가 우리가 이제 실제로 어떻게 구현하면 될까요? 자, 저번에 얘기했죠. 저거는 우리가 줄여서 그리면 케이쓰리, 케이투, 케이제로, 아, 케이원 여기서 들어가고 여기서 나오죠. 여기 엑스원 입력이 들어가서 여기서 출력을 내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쪽으로 이쪽, 이쪽으로 이쪽. 자, 그래서 여기 엑스원분의 와이원이 바로 뭐가 됩니까? All pass 시스템 에이쓰리지가 됩니다. 여기는 뭐가 될까요? 요게 에이쓰리지, 요거하고 요거 B입니다. 그럼 요거하고 요거 B는 뭐가 된다고 그랬어요? 에이투지죠. 요게 뭐가 되냐면 에이원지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출력, 여기 입력은 에이제로지입니다. 에이제로지는 뭐예요? 원입니다. 에이제로지는 원. 일에서 시작해요. 일에서. 그러니까 요거는 우리가 일이니까, 그, 여기 일이니까 그냥 요걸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냥 요 놈을 바로 이렇게 연결해 버리면 되겠죠. 그죠? 마지막 단은 그냥 termination, 원으로 termination 시키면 되죠. 그냥 바로 출력을 입력에다 다시 넣어주면 돼요. 그죠? 마지막 출력에.
자, 그래서 여기 요 입력에 대한 요 출력을 계산하면 바로 뭡니까? 그러니까 에이쓰리지가 만들어집니다. 에이쓰리지가. All pass 시스템 여기서 만들어져요. 근데 요 내부, 요 케이쓰리 내부 모양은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내부 모양은? 요 delay가 하나 있다고 그랬죠? G inverse. 그 다음에 criss cross. 요쪽으로는 K, 요거, 요거, 요거 지금 구현한다면, 요거 구현한다면 케이쓰리, 요쪽은 케이쓰리, 요, 요쪽은 케이쓰리, 요쪽은 마이너스 케이쓰리, 그죠? 마이너스 케이쓰리. 그래서 방향이 요쪽으로 되고, 요쪽은 이렇게. 요렇게, 내부 모양 요렇게. 여기 케이쓰리, 여기 케이투는 똑같은 모양인데 여기 뭐만? 여기만 케이투로 바꿔주면 돼. 그다음 케이원은 여기만 케이원 바꿔. 내부 모양 똑같아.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서는 다 계산됐죠? 케이쓰리는, 케이쓰리는 사분의 일이니까 여기 사분의 일 집어넣어주면 돼, 여기. 사분의 일. 아까 케이투는, 케이투는 지워버렸나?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었죠? 요게 케이투인 거예요? 네, 삼분의 일. 그 다음에 케이원은 이분의 일. 그죠? 저걸 갖다 우리가 시스템 만들 때 굉장히 좋아요. 사분의 일은 뭡니까? 사, 사, 요 사, 사, 사분의 일, 이분의 일, 이거는 뭡니까? 그냥 shift 시키면 되죠. 일을 갖다가 오른쪽으로 shift 시키면 이분의 일이 되죠. 두 번 shift 시키면 사분의 일이 되죠. 이거 요거는 굉장히 쉬워요.
자, 이 삼분의 일은 이건 계속 영 점 삼삼삼삼삼삼삼 계속 하니까 저거는 저기서 라운 오차가 좀 발생할 수 있겠죠. 영 점 삼삼삼은 컴퓨터를 구현하기가 굉장히 까다롭죠. 이의 n승으로 되는 거는 컴퓨터에서 구현하기 굉장히 쉽죠. shift만 시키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런 것들은 조금 이제 그 계산할 때 조금 이제 오류가 발생할 수 있겠죠. 저런 데서는 어쩔 수 없이. 삼분의 일 같은 숫자는 컴퓨터에서 계산할 때 굉장히 이제 뭡니까? 계속 조금 조그만 그 오류가 계속 누적이 될 수 있어요. 계산할 때. 루프로 돌 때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우리가 이제 요런 거 공부했잖아요. 그죠? All pass 시스템은 이제 lattice 구조로 설계한다는 거 하면 된다는 거 이제 이해됐죠?